안녕하세요. 치우천왕입니다. 오래간만에 인사드리게 됩니다. 오늘 좀 모자를 썼습니다. 머리를 좀 잘못 잘라갖고요. 바란스가 안 맞아서. 오늘 드리고 싶은 얘기는요. 요즘 그 단톡방 아시죠? 저는 해외 살면서 동남아, 베트남, 라오스, 태국, 방콕, 치앙마이, 파타야, 라용 이런 단톡방에 들어가 있고요. 제가 또 운영하는 방도 한 900명 정도 베트남, 라오스, 태국 교민들이 들어와서 같이 정보 공유하고 하는데요. 단톡방에서 보면 정말 세상이 말세가 왔나라는 정도의 행동하는 분들에 대해서 한번 씹어서 얘기하고 싶어서요. 그리고 두 번째 얘기는 유튜버 하시는 분들에게, 저도 가끔 유튜브를 하고 있지만 이런 거는 좀 아니지 않나 싶은 이야기를 좀 할까 합니다. 주제 넘게 이야기해서 달리 곡해는 하지 마시옵소서. 먼저 단톡방 얘기인데요. 자기하고 직접 연관되지 않았으면 끼어들지 않으면 좋은데요. 꼭 거기서 끼어듭니다. 그리고 상대방의 기분을 애매모호하게 티 안 날 정도로 어떨 때는 심한 욕설을 하면서 비난, 야유를 합니다. 그럼 그분은 당연히 맞대응 공격을 하겠죠. 또 주변에서 껴들어오는 분들의 그 입김이 대단합니다. 그걸 흔히 아가리 파이터라고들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저께 있었던 일인데요. 방콕 단톡방에서 어떤 여성분 하나가 명품 신발을 파타야에 집에 두고 와서 태국 친구한테 부탁을 했대요. 한국으로 택배를 보내달라고. 그러니까 신발이 구찌니 헤르메스니 여러 가지 명품 브랜드 신발 몇 켤레가 500만 원이 됐대요. 그거를 못 받고 태국 여자친구가 한국 여자친구한테 비싼 신발은 빼고 보내서 찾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달라니까 그것을 올린 여자의 프로필 사진이 좀 이쁜 사진이 올라왔어요. 이야, 대한민국의 남자들요, 개떼처럼 몰리더만요.
한마디씩 다 하고 그 태국 여자가 신발 안 보내주는 집에 전화하는 사람, 찾아가는 사람, 뭐 욕하는 사람, 뭐 오늘 내일 계속 전화해보겠다는 사람, 라인 달라, 페이스북 달라, 그 친구 페이스북에 공격해주겠다는 사람 엄청났어요. 그런데 요즘 베트남 방이나 태국 방에 보면 교민들 간에 살기가 어려워지니까 사기를 친 분과 사기를 당한 분들의 글들이, 호소글들이 올라와요. 사기 당한 사람이 막 명예훼손 당할 거 감안해서 그 사기친 사람의 막 사진을 올리고 억울한 사연을 구구절절히 씁니다. 자, 사기 당한 사람 오죽하면 그 글을 썼겠어요. 그죠? 그런데 거기서 또 제3자들이 나와서 콩이다 팥이다 사기당한 사람 마음에 불을 지르고 또 사기친 사람의 지인으로 보이는 사람이 또 뭐 변호인을 하고 검사를 하고 판사를 하고 난리 부르스 차차차더라고요. 단톡방의 의미가 뭡니까? 서로 없는 정보 공유하고 있는 것과 없는 것을 서로 나누어서 채워주는 보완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단톡방들이 해외에서 또 국내에서 성행하고 많이 이용을 하고 있는데요. 단톡방에서 정말 하지 않아야 될 말들, 정말 피해본 사실이 있으면 육하 원칙에 의해서 팩트를 내세워서 자료 제출하면서 하나하나 찝어서 물어보는 형식이 돼야죠. 무슨 대법관들 모여있는 헌법재판소도 아닌데 죄인을 만들고 없는 죄를 씌우고 모함하고 없는 소문을 퍼뜨려서 루머로 그 사람을 망가뜨리려 하고, 자, 그러고 나서 잠자리에 들면 편안하게 잠이 올까요? 안타깝더라고요. 해외에서 사는 교민들끼리 그렇게 먹고 살기 힘들다고 물고 뜯고 할퀴고, 제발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런 이야기. 내일이 아니면 툭 하는 말 한마디 던지지 말고 그냥 보면서 원치 않는 글이 올라와도 광고가 올라와도 패싱하면 되고 또 한번 삭제하면 되고, 그죠? 자, 그리고 이번에 유튜버 하시는 분들 얘기인데요. 유튜버는 유튜브에서 승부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조회수고 구독이고 많은 시청자를 확보하려면 그 찍은 영상을 또 단톡방에 올려서 홍보를 합니다. 개인의 주장을, 근거도 없는 이야기를. 저도 유튜브를 하지만, 저 단톡방 운영자지만 제 방에 제가 찍은 영상을 한 개도 올리지 않습니다. 노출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유튜버로서 유튜브에서만 승부를 하는데, 요즘 많은 유튜버들은요 좀 그릇된 것 같아요.
해외에 먼저 살고 있다? 나중에 올 사람들 현혹하는 방송들을 해요. 뭐 여기 뭐 사는 시장의 물가가 한 달에 얼마 가지면 살 수 있고, 얼마면 집을 살 수 있고, 얼마면 땅을 살 수 있고. 아니, 사회주의 국가에서 무슨 땅을 삽니까, 외국인이. 그리고 사실 해외에서 나와서 사는 교민들 중에서요, 정말 넉넉하고 잘 사는 사람들 일부 드뭅니다. 한국에서 뭔가 답답했으니까 해외에 나왔는데, 해외에 나와서 돈 떨어지고 다음 사업 아이템 없으니까 후발로 들어오는 신세대 초입 교민들, 뭔가 많이 아는 사람처럼 이야기해서 그런 사람들 연락받아서 흔히 빨대 꽂는다고 하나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유튜브 하는 분들이 요즘 굉장히 많아졌고요. 아니, 직업도 하고 일도 하고 일정한 잡이 있으면서 생활을 해야지 어떻게 유튜브에만 목을 걸고 뭐 50만, 60만 구독자 채워서 그걸로 먹고 살 생각을 합니까? 어떤 유튜버는 그런데요. 난 이걸로 먹고 삽니다. 그리고 올바른 방송을 해주면 좋은데 왜곡되고 현혹하는 방송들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런 것들을 단톡방에 또 막 올려요. 그래야 조회수가 늘어간다고, 구독자가 늘어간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정의롭지 못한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요, 혹시 영상을 보게 되는 우리 님들께서는요, 절대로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를 믿지 마세요. 믿을 것은 나 자신밖에 없습니다. 해외에 왔는데 님을 도와주겠다고요? 언제 봤다고 도와준답니까? 지인도 아니고 친척도 아니고, 친척도 지인도 사기를 치는 세상이 요즘 세상인데, 그 유튜버 영상 하나만 믿고 그런 사람들한테 문의하고 그런 사람들한테 자문을 받아서 해외에서 첫 발을 내딘다는 생각을 한다면 아예 해외에 나올 생각을 하지 마시옵소서. 이건 정말입니다. 진실입니다. 요즘 유튜브 볼 때, 단톡방 볼 때, 해외에 있는 사이트들 볼 때 저는 보이죠. 해외에 10여 년을 살다 보니까 저 글을 쓴 사람의 의도가 보입니다. 정말 저 사람이 새로 오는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봉사하려고, 혹시 어떤 피해를 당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안전지킴이로 저 영상을 띄웠다, 저 글을 썼다. 저는 보입니다. 절대로 현혹되지 마시고요. 또 어떤 그 탈북한 유튜버는 그런 방송을 하대요. 태국, 라오스, 베트남, 캄보디아, 저 중국서부터 흘러나오는 길이 4195km의 메콩강을 건너오다가 악어를 만나서 죽을 뻔했다고. 메콩강에는요, 악어가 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엽기적인 걸 얘기해서 시청률을 올리려고 하는 거는 거짓 방송에도 현혹되지 마시고요.
제가 나중에 탈북자 얘기를 한번 리얼하게 한번 다음 편에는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그 탈북자 이야기가 좀 예민하더라고요. 아무튼 과장된 유튜버에 속지 마시고요. 단톡방에서 활동하는 우리 님들 남에게 상처 주는 말 하지 마세요. 촌철살인. 요번에 배구선수 하나 26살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 세상을 떠난 이유 아셨죠? 악플 때문에. 남이 내 SNS 계정에 말도 안 되는 욕들을 퍼부어서 내성적인 사람은 그걸 보고 비관하고 고민하다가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되는 촌철살인. 자, 그 사람의 영혼이 당신을, 악플 단 당신을 찾아와서 원망하면 당신의 후손은 일이 잘 되겠습니까? 악플, 남에게 재뿌리는 말들, 남에게 상처 주고 정말 이런 비수를 가슴에 꽂지는 않았지만, 아이, 칼이 안 나오네. 이런 비수를 말로서 촌철살인 아시죠? 이렇게 찌르는 것보다 더 무서운 게 혓바닥으로 사람 죽이는 겁니다. 그런 일들 좀 하지 말아 달라고 제가 간곡히 말씀을 드린 겁니다. 주제 넘게 얘기해서 죄송합니다. 좋은 저녁 되시옵소서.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